여러분, 믿어지십니까? 대한민국 금융 역사에 길이 남을 날이 왔습니다. 코스피 5288포인트 돌파, 하루 만에 338포인트가 폭등하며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어제 공포에 질려 물량 던진 개미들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시작도 아닙니다. 세계 최고 투자은행 JP모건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코스피 7500 가능. 비웃던 사람들 이제 입 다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전 세계 AI 전쟁의 병목을 쥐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십시오. 왜 지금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거대한 돈의 흐름인지 제가 숫자와 팩트로 생생하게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AI 칩의 절대제왕, 시가총액 3천조 원의 엔비디아가요, 삼성전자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고 뭐고 일단 물량부터 보내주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불과 1년 전만 해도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품질 검사 통과 여부에 일희일비했습니다. 증권가는 삼성이 엔비디아한테 밀린다며 목표가를 내렸죠. 그런데 지금은요? 한 세대 만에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HBM2, 즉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AI가 똑똑해지려면, 아니 그냥 작동하려면 무조건 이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 루빈, HBM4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올해 HBM4 시장에서 SK하이닉스 54%, 삼성전자 28%, 합쳐서 82%. 나머지 18%는 마이크론 같은 미국 기업들이 가져갑니다만 솔직히 상대가 안 됩니다. 지난달 31일 젠슨 황이 대만 공급망 기업들과 만찬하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올해는 메모리가 정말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수요가 워낙 많아서 전체 공급망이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없으면 전 세계 AI 산업이 멈춘다는 겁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모습은 세계 첨단 반도체 생산의 대다수를 차지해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는 TSMC를 보는 것 같다. TSMC, 애플도 엔비디아도 퀄컴도 머리 조아리는 그 TSMC급 협상력을 우리 메모리 기업들이 갖게 된 겁니다. 우리가 이제 갑입니다. 에이, 반도체만 좋은 거 아니야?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미국 경제가 살아나면서 우리 수출주 전체에 불이 붙었습니다. 1월 미국 제조업 PMI 지수 2022년 이후 최대치 기록. 미국이 물건 사겠다고 아우성입니다. 한국 제품 수요가 폭발하는 거죠. 외국인과 기관이 무엇을 했습니까? 워시 쇼크 어쩌고 하던 공포 장세를 뚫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수천억 원씩 쓸어 담았습니다. 왜일까요? 한국 주식이 여전히 초저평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 억울하지 않으셨습니까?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 갈아치우는데 우리 코스피는 2500에서 3000 사이 왔다 갔다. 장부가치도 못 받는 우량 기업들이 태반이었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정부가 강력하게 밀어붙인 주주 친화 정책, 그리고 이 압도적인 실적 폭발이 합쳐지면서 드디어 드디어 제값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DRAM Exchange 자료 보십시오.
소비자용 D램 가격 2025년 1월 1달러에서 2026년 1월 11달러로 750% 폭등. 낸드 플래시 2.18달러에서 9.36달러로
무려 340% 상승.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삼성과 하이닉스가 HBM 생산에 올인하느라 일반 메모리를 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량 부족이 가격을 끌어올린 거죠. 이게 바로 메모리 슈퍼사이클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 올해 전망치 보십시오. 삼성전자 영업이익 245조 원, SK하이닉스 영업이익 172.9조 원. 감이 안 오신다고요? 구글 알파벳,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 세계적 공룡들 다 제치고 삼성전자가 전 세계 영업이익 1위가 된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기업이 지구 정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JP모건이 코스피 목표를 6천으로 올리고 강세장에서는 7,500까지 간다고 외치는 이유. 이제 이해가 가시나요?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지점입니다. 세계 경제의 입이라 불리는 블룸버그, 오늘 뭐라고 보도했는지 아십니까? 한국의 코스피 급등이 아시아는 물론 유럽과 미국 증시의 상승세를 이끌 것. 대대적으로 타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동안 우리는 뭘 했습니까? 미국 눈치 보느라 밤잠 설쳤죠. 다우지수 빠지면 우리도 덩달아 떨어지고 나스닥 오르면 우리도 조금 따라가고.
이제는 반대입니다.
오늘 밤 서학개미들이 웃을 수 있을지 없을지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 코스피 종가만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한국 증시가 전 세계 랠리의 선행지표가 되었다고 공식 인정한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고율 관세 앞, 우리 반도체 앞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미국이 한국한테 관세 때린다고요? 그럼 엔비디아가 GPU 못 만듭니다.
애플이 아이폰 못 만들어요.
구글 데이터 센터가 멈춥니다. 한국이 가면 전 세계가 따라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변두리 시장이 아닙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의 운명을 결정짓는 조타수가 된 겁니다. 일본 니케이 사상 최고치 맞습니다. 하지만 상승폭 보십시오. 코스피가 6.8% 오를 때 니케이는 고작 3%대에 그쳤습니다.
지금 아시아 증시의 대장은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입니다.
돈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맡는 스마트머니들 어디로 움직이는지 보십시오. 증시 대기자금 무려 111조 원. 댐이 터지기 직전입니다. 이 자금이 한꺼번에 시장으로 쏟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조선, 우리나라 조선소들 친환경 LNG 선수주 폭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해운사들이 한국 조선소 앞에 줄 서 있어요. 전력기기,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폭증하면서 우리 전력기기 업체들 주가 수직 상승.
반도체를 넘어
바다로 하늘로 대한민국 산업이 전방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솔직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도 5년 전만 해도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엄마한테 돈 빌리고 신용대출 받고 보너스 다 털어서 2차 전지에 올인했습니다. 주변에서 다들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미쳤다. 다 잃을 거다. 도박이다. 하지만 결국 저는 1억 넘게 벌었습니다. 왜 그랬냐고요? 거대한 돈의 흐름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시대가 온다. 테슬라가 세상을 바꾼다. 배터리가 필수다. 그 흐름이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그때와 똑같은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아니, 그때보다 더 강력한, 더 확실한 대세 상승장의 초입입니다. 저는 지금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 제 모든 걸 걸었습니다. 왜냐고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세계 초일류 기업들이 이제야 제대로 된 평가를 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나스닥 프리미엄에 비하면 우리 우량주들 아직도 바닥입니다. 코스피 7,500이면 지금보다 42% 더 오르는 겁니다.
1,000만 원 투자하면 1,420만 원,
5천만 원 투자하면 7,100만 원.
돈이 있다면 투자하십시오.
카이스트 김정호 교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메모리 반도체가 점차 고객 맞춤형 제품으로 바뀌면서 뛰어난 설계 생산 능력을 지닌 국내 기업들의 영향력은 더 커질 것이다. 앞으로 AI 시대에는 메모리가 산업을 지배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메모리가 산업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그 메모리를 만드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재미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강합니다. 전 세계가 우리 반도체 없으면 멈추는 시대.
우리가 바로 갑입니다.
공포를 이겨낸 사람만이 열매를 따먹습니다. 1997년 IMF 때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2020년 코로나 때도
대한민국은 일어섰습니다.
코스피 7500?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주저하지 말고 이 위대한 흐름에 동참하십시오.
여러분의 계좌가 빨갛게 물드는 그날까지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증시, 우리는 승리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코스피 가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